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현우프로입니다. 오늘의 레슨의 주제는 쭉쭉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쭉쭉이라는 거는 어드레스에서의 쭉, 백스윙에서의 쭉, 임팩트에서의 쭉을 이야기를 합니다. 임팩트에서 피니시 때까지의 전체적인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어드레스에서 쭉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쭉쭉 큰 스윙 그리고 시원하고 이렇게 호쾌한 샷을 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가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해요. 제가 어드레스 했을 때 숨을 3분의 2 정도 들여 마시고 힙을 빼고 무릎을 구부려야 한다. 절대 이렇게 어드레스를 몸을 숙여서 하면 안 된다라는 거는 워낙 많이 들으셔서 이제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간단한 팁으로만 얘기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현재 어드레스 시에 손과 이 몸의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시원하고 호쾌한 샷을 하기 위해서는 너무나도 그립과 이런 몸의 거리가 멀리 되어 있다면 상대적으로 역시나 내가 아무리 등각도를 펴고 싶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좀 손으로 치는, 또는 흔히 이렇게 둘러친다고 하죠. 야구처럼 이렇게 플랫하면서 둘러치는 그런 샷이 나오기 때문에 어드레스 때 왼손을 일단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주먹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 또는 적게는 한 개 정도의 이런 어드레스의 거리 간격이 되는지를 체크를 일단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내가 어드레스가 조금 서 있는, 그러니까 너무 서도 안 되겠지만 일단은 서 있는 그런 어드레스가 형성이 되겠죠. 그래야지만이 아까처럼 이렇게 앉아서 둘러치는 그런 쭉쭉 샷에 반대되는 샷을 하지 않게 됩니다. 자, 어드레스를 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샷을 하는 거죠. 물론 한 번에 이렇게 되진 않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스윙에서의 쭉, 자, 이 부분도 제가 이제 항상 강조하던 부분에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쭉쭉, 백스윙을 쭉 또는 길게 쭉 좋죠. 그런데 아직도 제가 가리키는 또 학생분들도 회전에 대해서 잘 모르세요.
몸통의 쭉은 일단은 팔이 아니에요. 몸통으로 쭉, 몸통으로 쭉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 상태에서 회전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몸통은 축이에요. 쭉이 아니라 축이에요. 하나, 요렇게 회전만 해주는 거예요. 서서 회전하고 숙여서 회전하고요. 그랬을 때 그럼 뭐가 쭉이냐? 항상 얘기하죠? 손하고 몸하고의 거리를 쭉, 쭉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또 여기에서 어깨를 왼쪽으로 많이 돌려주는, 크게 길게 뻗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쭉 백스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를 볼 때 어떻게 takeaway를 길고 쭉 빼기 위해서 여기에서 회전량을 많이 주는, 몸통의 회전량을 많이 주는 식으로 해서 쭉 뻗었습니다. 그러면 클럽이 뒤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좀 긴 takeaway 또는 백스윙이 나오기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몸통이 옆으로 스웨이 없이 제자리에서 이렇게 회전만 하면서 측면으로 길게 쭉 뻗어주는 느낌을 주는 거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길게 뻗겠다 해서 절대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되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드레스, 자, 네, 팔 길이에 맞게끔만 하시면 됩니다. 하나, 이렇게 옆으로 측면에서 한번 볼까요? 어드레스 옆으로. 여기까지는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어깨를 뭐 회전하면서 팔을 올리라고 하는데 난 도저히 그 방법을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어드레스를 하고 여기 있죠, 여기 그립에 한 뼘 정도의 공간을 딱 두고 손바닥이 정면을 보게끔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오른손에 힘을 빌려서 한번 이 상태에서 올려보시는 겁니다. 들어 올린다 라는. 네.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몸이 많이 유연하지 않기 때문에 힘든 분도 있을 거고요. 어떤 분에게는 굉장히 또 쉬울 수도 있어요. Takeaway를 했죠? 여기서 잡아놓고 딱 뭐 어떻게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들어 올려주는 겁니다. 백스윙에서 쭉은 절대로 어깨가 이렇게 일어나는 형태의 쭉이 아니라 몸의 posture가 유지가 되고요. 왼쪽 어깨가 아래에 있고 돌았을 때는 오른쪽 어깨가 위에 있는 게 올바른 쭉. 쭉은 측면이 아니라 약간 하늘을 찌르는 듯한 그런 백스윙이 쭉이 됩니다. 잡고 위로 쭉, 위로 쭉. 이 부분을 올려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어깨의 회전이 있는 겁니다. 제가 올리라고 했다고 해서 뭐 팔만 이렇게 바깥쪽으로 들어 올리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셔도 안 되겠지만 잡고 이렇게, 이건 아닙니다. 약간 뭐 정면이 12시라면 1시, 2시, 3시, 여러분들이 3시가 되고 4시 방향으로, 4시 방향 대각선으로 올려준다. 약간 찔러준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들어 올려주시는 겁니다. 그게 백스윙이에요. 백스윙을 꼬아주는 게 결코 백스윙이 아닙니다. 정말 이 부분은 10명에 9명, 10명 거의 모든 분들이 굉장히 잘못 생각하시는 겁니다. 백스윙, 백스윙 이런 식으로 내가 꼬우면 모든 게 좋겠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위를 찌른다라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고요. 지금 이제 집에 클럽이 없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복싱하듯이 딱 주먹을 주시고 위를 우리 에어로빅 하는 것처럼 몸을 딱 숙여주고 여기에서 주먹을 하늘 위로 대각선으로 어퍼컷 찔러주는 거죠. 하나, 얼굴이 따라가지 않고 쭉, 쭉, 쭉 이런 식으로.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힘들 겁니다. 어드레스 했죠? 자, 여기서 얼굴 그대로 두고요. 쭉, 쭉 굉장히 많이 당깁니다. 이게 백스윙이에요. 백스윙, 백스윙 이게 아닙니다. 오늘 레슨이 아무래도 쭉쭉이다 보니까 쭉쭉이라는 말이 계속 나올 겁니다. 어드레스 쭉. 그러면 뭐 다음 진도긴 하겠지만 저희가 팔로우도 쭉, 쭉 이렇게 백스윙 쭉, 쭉 굉장히 힘듭니다. 머리 움직이지 않고요. 쭉, 쭉 옆에서 쭉, 쭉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뒤로 많이 돌게 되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보상 동작의 문제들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아, 위를 좀 더 찔러주는 느낌의 백스윙이 되는구나. 그 부분 꼭 알아주시고 연습을 해주시면 좋고요. 자, 오늘 레슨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클라이막스, 체중 이동적인 부분인데요. 제가 요즘 레슨할 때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제가 가리키는 학생분들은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도 아, 저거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오른쪽 발입니다. 오른쪽 발. 그게 무슨 얘기냐면 백스윙에서 임팩트를 하고 보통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하게 되면 오른다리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게끔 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윙을 할 때 우리가 체중 이동을 할 때는 왼쪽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에는 힘을 주지 않는다. 많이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반대로 오른쪽 발에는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 한다라는 입장을 고수를 하고 있어요. 자, 백스윙 했습니다. 임팩트를 하죠. 오른쪽 다리 힘이 없으면 왼쪽으로 회전량이 너무 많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영상 많이 촬영하시겠지만 봤을 때 몸통이 뒤로 많이 돌았기 때문에 아무리 길게 뻗어도 타겟 방향으로 뻗어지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안쪽으로 감아 돌리는 샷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아크, 그리고 내가 원하는 타겟 방향으로 쏘아붙이는 그런 쭉쭉 스윙과는 조금 멀어지는 문제를 만들어내게 될 거란 말이에요. 자, 다시 한번 제가 아까 둘러치는 거 되게 싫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드레스 때도 이렇게 사장님 자세가 아니라 좀 몸은 서서 공간은 좀 더 가깝게, 그래야지 위에서 쭉 위로 뻗어서 아래로 내려오는 그런 임팩트를 구사하기 때문에 제가 공간 확보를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제가 좀 잘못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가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저것도 괜찮은 샷인데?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저는 이게 좀 잘못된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이제 나쁜 자세가 있습니다. 이게 도는 거를 넘어서서 이제 몸이, 앞에서 한번 볼까요? 몸이 이렇게 도는 거를 넘어서서 후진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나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슬로우 모션이나 이런 걸 촬영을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그런 골퍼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공이 잘 맞아서 찾아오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거의 다 제가 보는 그런 골퍼분들은 그런 골퍼분들이 많습니다. 자, 제가 한번 다시 쳐볼게요. 좀 더 나쁜 경우는 어드레스를 하고 여기서 약간 이런 식으로 뒤로, 이런 문제를 호소하는 분들은 뭐 드라이버나 또는 뭐 이런 긴 클럽들은 괜찮게 잘 치세요. 몸이 뒤로 후진하기 때문에 문제는 숏아이언이에요. 56도라든지 뭐 이런 52도라든지 피칭이라든지 긴 클럽에 비례해서 어떻게 돼요? 많이 뒤에서 돌면서 퍼올리는 샷을 구사하기 때문에 거리가 긴 클럽에 비해서 현저히 안 나갑니다. 붕 뜨고 툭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 문제들 겪어보신 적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서 돌 때 오른다리의 힘을 빼는 게 아니라 오른쪽 발을 오히려 더 길게 쭉 뻗어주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측면에서 봤을 때 배를 쭉 내밀면서 이런 쭉이 아니라 어드레스 상태에서 임팩트를 하기 전에 파워를 우리가 만든다고 하잖아요. 지면을 차듯이. 그때 오른쪽 발을 굉장히 많이 지면 쪽으로 차주는 거죠. 이렇게 차줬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해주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다리에 힘이 없다면 뱅글 도는 그런 스윙에 반대되는 쭉 뻗어줌으로써 돌아가는, 옆에서 봐주시면 쭉 뻗어줌으로써 이 골반이 돌아가는 것을 방지해 준다는 거죠. 어떤 형태의 스윙이 나오는지 한번 아까 전 내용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